우리가 이재명의 노쇼 경제학, 이재명의 말 같지도 않은 백이십 원 커피 경제학, 백이십 원의 커피가 원가 맞습니까? 그러면 저도 커피집 합니다. 그런 말 같지 않은 무능하고 위험한 세력에게 왜 우리가 밀리고 있습니까? 아직도 저 구태 친윤들은 제 탓을 하고 싶어 합니다. 홍준표 찾아서 네 명이서 당돈으로 하와이, 하와이 여행 가고, 한덕수 어디 갔는지 알 수도 없고, 이준석에게 당을 넘기겠다고 뒤로 야합을 시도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영화 보고, 김건희 여사는 검찰 소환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어떻게 이깁니까? 저는 김문수 후보께 요청합니다. 부정선거를 확실하게, 부정선거의 문제를 음모론과 선을 그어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확실하게 절연해 주십시오. 어제 윤 대통령이 영화 본 거 그럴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럴 수 있지 않습니다. 대선 앞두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 그럴 거면 탈당이 아니라 민주당으로 가라고요. 우리의 진짜 보수 정치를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는 발목 잡지 말고 민주당으로 가십시오.